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도 사회통합프로그램 사전평가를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0번째 강의입니다. 제30강 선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거의 종류 뭐가 있을까요? 한국에는요, 크게 세 가지 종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대선이고요, 하나는 총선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지방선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역시 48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요, 대통령 선거 대선이라고 얘기하고요, 국회의원 총선거 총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지방선거는 그냥 지방선거라고 얘기합니다. 오, 선생님, 지방선거는 더 짧게 못 줄이나요? 아, 이미 많이 줄였습니다. 원래 이름은요, 지방자치단체장 및 지방의회 의원 선거입니다. 너무 길죠? 그것을 네 글자로 줄인 게 지방선거입니다. 자, 대통령 선거는요, 대통령을 뽑는 선거예요. 그래서 대선이라고도 하고요, 5년에 한 번 실시합니다. 그리고요, 한국에서는 대통령은 한 사람이 한 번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중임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중임이라는 것은요, 한 사람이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요, 한국에서 대통령은 중임이 안 된다, 한 번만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자, 그 다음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을 뽑기 위한 선거인데요, 이것을 총선이라고도 합니다. 국회의원 총선거는요, 4년에 한 번씩 하고요, 한국에서는 연임이 가능합니다. 여러 번 뽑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방선거 역시 4년에 한 번씩 하는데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지방자치단체장, 그러니까 서울시면 서울시장, 무슨 무슨 구면 구청장, 이런 사람들을 뽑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지방의회 의원들을 뽑고요, 거기 플러스 교육감, 교육 분야를 관리하는 교육감도 뽑게 됩니다. 자, 이렇게 4년에 한 번씩 하는데요, 이 지방선거는 잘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외국인도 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은 대선이나 국회의원 총선거에는 참여할 수 없는데요, 지방선거는 F5 비자, 그러니까 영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3년이 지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지방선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선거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통령 선거, 대선, 국회의원 총선거, 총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 및 지방의회 의원 선거, 지방선거, 이 세 가지 종류의 선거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는데요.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